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이벤트 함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에는 개발자의 편의를 위해 미리 정의해둔 이벤트 함수가 존재합니다. 그림과 같이 사전에 정의된 순서대로 매 프레임 또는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자동으로 호출됩니다. 아래 링크의 유니티 매뉴얼 페이지로 가면 유니티에서 호출되는 이벤트 함수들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벤트 함수는 호출되는 상황에 따라 씬이 처음 시작될 때, 에디터에서 첫 번째 프레임 업데이트 전, 프레임 사이, 업데이트, 애니메이션 업데이트 루프, 렌더링, coroutine, object를 파괴할 때, 종료할 때와 같이 분류가 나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component로 적용하는 스크립트 내부를 살펴보면 MonoBehaviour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이 MonoBehaviour 클래스 내부에 component로 적용 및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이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component로 사용하는 클래스의 부모 클래스로 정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의된 스크립트는 게임 object의 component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클래스 equal 스크립트 equal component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클래스에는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이벤트 함수와 우리가 직접 제작하는 사용자 정의 함수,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는 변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이 실행되면 현재 hierarchy view의 게임 object들에 종속되어 있는 모든 component의 이벤트 함수가 특정 순서, 조건에 따라 실행됩니다. 예를 들어 씬이 처음 시작되면 awake 함수를 실행해 라고 엔진에서 메시지를 보내게 되고 모든 게임 object의 component들은 클래스 내부에 awake 함수가 있는지 검사하고 awake 함수가 있으면 내부의 내용을 실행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상황에 따라 실행되는 이벤트 함수 내부에 우리가 만든 다양한 코드를 작성해 게임에 적용시킵니다. 초기화를 위한 이벤트 함수는 awake, start, onEnable이 있습니다. awake 함수는 데이터를 초기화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벤트 함수로 현재 씬이 실행된 직후 일 회 호출됩니다. 표와 같이 게임 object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component의 상태에 관계없이 호출됩니다. awake 함수 실습을 위해 initialize function 스크립트를 생성 및 작성합니다. private void awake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현재는 실행 테스트이기 때문에 debug 점 log method만 호출합니다. 우리가 작성한 스크립트가 게임 내에서 동작하도록 하기 위해 빈 object를 생성하고 initialize function 스크립트를 component로 적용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콘솔 view에 awake method 실행 문장이 출력됩니다. Start 함수는 awake 함수와 마찬가지로 초기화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벤트 함수입니다. 첫 번째 프레임 업데이트가 실행되기 직전 일 회 호출됩니다. 그래서 awake가 먼저 호출되고 start가 그 이후에 호출됩니다. 표와 같이 게임 object, component가 모두 활성화되어 있어야 호출됩니다. 여기에서 내용을 다루지는 않지만 coroutine 형태로 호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Start 함수 실습을 위해 initialize function 스크립트를 수정합니다. Private void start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awake와 마찬가지로 debug 점 log method를 호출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awake method 실행과 start method 실행이 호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object는 활성화하고 component를 비활성화 상태로 실행을 하게 되면 awake method만 실행됩니다. 이후 게임 도중에 component가 활성화되었을 때 start method도 실행됩니다. awake와 start는 현재 씬에서 일 회 호출되면 더 이상 호출되지 않지만 onEnable 함수는 component가 비활성화되었다가 다시 활성화될 때마다 일 회씩 호출됩니다. 최초에는 awake, onEnable, start 순서대로 호출됩니다. 표와 같이 게임 object, component가 모두 활성화되어 있어야 호출됩니다. onEnable 함수 실습을 위해 initialize function 스크립트를 수정합니다. Private void onEnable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awake, onEnable, start 순서대로 실행됩니다. 만약 component가 비활성화되었다가 다시 활성화되거나 게임 object 전체가 비활성화되었다가 활성화될 때 onEnable 함수가 한 번씩 계속 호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위한 이벤트 함수는 update, lateUpdate, fixedUpdate가 있습니다. update 함수는 현재 씬이 실행된 후 매 프레임마다 호출됩니다. 업데이트를 위한 이벤트 함수는 게임 object, component가 모두 활성화되어 있을 때만 실행됩니다. 업데이트 함수 실행을 위해 update function 스크립트를 생성 및 작성합니다. Private void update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Update function 스크립트를 게임 object의 component로 적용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앞에서 작성한 초기화 함수들은 일 회만 호출되고 업데이트는 매 프레임 호출됩니다. Collapse를 이용해 같은 문장을 하나로 묶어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게임 object나 component가 꺼져 있으면 업데이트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LateUpdate 함수는 현재 프레임에서 모든 게임 object의 업데이트가 호출된 이후에 호출됩니다. 플레이어 캐릭터, 카메라와 같이 서로 다른 object가 존재할 때 플레이어 캐릭터를 쫓아다니는 카메라 구현을 위해 플레이어 캐릭터가 업데이트를 이용해 움직이고 난 이후에 카메라는 LateUpdate에서 플레이어의 위치를 바탕으로 이동을 하는 것과 같이 서로 다른 component가 순서에 따라 영향을 줄 수 있을 때 update, LateUpdate를 구분해서 사용합니다. LateUpdate 함수 실습을 위해 update function 스크립트를 수정합니다. private void LateUpdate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update 함수의 내용이 실행된 이후 LateUpdate 함수의 내용이 실행됩니다. 이렇게 update 이후에 LateUpdate가 실행됩니다. FixedUpdate 함수는 프레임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정해진 횟수만큼 호출됩니다. 기본값은 영 점 영이로 일 초에 오십 회 호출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값은 Edit, Project Setting, Time에 있는 Fixed Time Step 파라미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Fixed Update 함수 실행을 위해 Update Function 스크립트를 수정합니다. Private void Fixed Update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update와 LateUpdate는 동일한 횟수만큼 출력되고 Fixed Update는 정해진 횟수만큼 출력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횟수만큼 출력됩니다. 해체를 위한 이벤트 함수는 onDestroy, onApplicationQuit, onDisable이 있습니다. onDestroy 함수는 게임 object가 파괴될 때 일 회 호출됩니다. 씬이 변경되거나 게임이 종료될 때 유니티에서 현재 씬에 있는 모든 object를 삭제하기 때문에 이때에도 호출됩니다. onDestroy 함수 실습을 위해 decommission function 스크립트를 생성 및 작성합니다. private void onDestroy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Decommission function 스크립트를 게임 object의 component로 적용합니다. 앞에서 Awake 함수만 정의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component의 활성, 비활성화 여부에 관계없이 무조건 실행되는 이벤트 함수만 있을 때는 활성, 비활성화 버튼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게임을 실행하고 게임 object를 삭제하면 onDestroy method가 호출되어 debug 점 log 내용이 출력됩니다. onApplicationQuit 함수는 게임이 종료될 때 일 회 호출됩니다. 에디터에서는 플레이 모드를 중지할 때 호출됩니다. onApplicationQuit 함수 실습을 위해 decommission function 스크립트를 수정합니다. private void onApplicationQuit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고 종료하면 onApplicationQuit 함수에 작성된 debug 점 log 내용이 출력됩니다. 씬이 종료되면서 모든 object 메모리가 삭제되기 때문에 onDestroy 함수도 함께 호출됩니다. onDisable 함수는 onEnable 함수와 반대로 component가 비활성화될 때마다 일 회 호출됩니다. onDisable 함수 실습을 위해 decommission function 스크립트를 수정합니다. private void onDisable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고 게임 object나 component를 비활성, 활성 상태로 변경해 보면 게임 object 또는 component 중 하나가 비활성화 상태가 될 때 onDisable 함수가 호출됩니다. Gizmo를 위한 이벤트 함수는 onDrawGizmos가 있습니다. onDrawGizmos 함수는 유니티 에디터의 scene view에만 출력되는 선, 도형입니다. 게임 제작 시 광선, 충돌 범위와 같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이벤트 함수입니다. onDrawGizmos 함수 실습을 위해 Gizmos function 스크립트를 생성 및 작성합니다. private void onDrawGizmos 함수를 정의하고 함수 내부에서 실행할 내용을 작성합니다. Gizmos 클래스는 onDrawGizmos 함수 내부에서만 동작하는 클래스로 color property로 색상을 설정하면 현재 설정된 색상으로 도형들의 색상이 출력됩니다. 색상을 파란색으로 설정하고 drawWireCube method를 호출해 선 형태의 육면체를 출력합니다. 색상을 빨간색으로 설정하고 drawSphere method를 호출해 꽉 찬 형태의 구를 출력합니다. Gizmos function 스크립트를 게임 object의 component로 적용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scene view에 파란색의 속이 빈 육면체와 빨간색의 속이 찬 구가 출력됩니다.
게임 view에는 일반적으로 보이지 않고 Gizmos 버튼을 클릭했을 때 활성화돼서 보이게 됩니다. 오늘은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이벤트 함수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